안녕하세요, 김슬기입니다. 오늘은 제가 미국 뉴욕에 가서 어쩌다가 사기도 당하고 심지어 경찰까지 오게 됐는지 그 썰을 풀어보겠습니다.
Get a lawyer, or you call the Better Business Bureau.
제가 딱 작년 이맘때쯤에 미국에 계신 스승님을 만나기 위해서 뉴욕에 갔었죠. 제가 살고 있는 파리만 해도 소매치기꾼이니 야바이꾼이니 이런 경범죄가 들끓어가지고 뉴욕에 가기 전에도 나름대로 철저히 대비를 했습니다. 어떤 사기꾼이 있는지 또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나름대로 조사를 하고 갔는데 정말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사기를 당했어요. 그곳은 바로 뉴욕 거리 어디에서든지 흔히 볼 수 있는 환전소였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여행을 갈 때 환전을 하지 않습니다. 유럽에 살 때 저한테 소매치기를 시도하려는 사람도 꽤 많았고 주변에서도 핸드폰은 기본이고 가방에 현금에 노트북까지 싹싹 털린 사람이 꽤 많았습니다. 그리고 파리 지하철을 타고 이렇게 딱 앉아있는데 제 두 눈 앞에서 조직적으로 소매치기를 하는 이 범죄 집단? 이거를 몇 번인가 제가 만난 적이 있어요. 유럽에 살면 좋은 점도 많긴 한데 꽃밭은 아닙니다. 스펙타클해요. 어쨌든 이런 경험을 직간접적으로 하다 보니까 외국에 갈 때 수수료가 조금 들더라도 카드 결제를 하고 말지 제가 현금을 가지고 다니게 되진 않더라고요. 그런데 공교롭게도 뉴욕에서 환전을 할 일이 생겼고 시간이 이미 늦어가지고 영업 중인 은행이 하나도 없었어요. 어쩔 수 없이 환전소로 들어가가지고 이제 직원한테 아마 270유로였을 거예요. 한국 돈으로 36만 원 정도 되는 돈을 건넨 다음에 환전을 요구했죠. 그리고 물어봤습니다. 270유로면 얼마 정도 받을 수 있나요? 그런데 직원이 곧바로 말을 안 해. 일단 환전을 진행한 다음에 저한테 말했습니다. 150달러요. 아니, 제가 36만 원을 내고 16만 원을 받으면 수수료가 20만 원이란 뜻이잖아요. 제가 깜짝 놀라가지고 돈 다시 되돌려달라고 하니까 하는 말이, 아, 이미 환전이 진행됐기 때문에 취소는 안 됩니다. 제 돈이 순식간에 반토막이 났죠. 그 다음에 업체 사장이랑 전화 통화도 하고 사정사정을 해도 무조건 안 된대요. 그래서 결국 불렀습니다.
911, what is your emergency?
곧바로 경찰 2명을 보내준다는데 아무리 기다려도 안 와요. 심지어 직원은 자기가 퇴근을 하겠대. 이 퇴근하려는 사람 저희가 붙잡고 아니다 경찰 오니까 조금만 기다려라 하고 한 1시간 기다리니까 그때서야 이제 경찰이 2명이 오더라고요.
We said,
So I put the money down. I didn't say yes for the transaction.
this is a civil matter.
Okay.
It's a business. We don't get involved with this. This is something that you need to take care of on your own. Get a lawyer, or you call the Better Business Bureau and you take care of it yourself. We have nothing to do with it.
결국 저희가 피해를 보상받으려면 변호사를 선임하고 정식으로 고소를 해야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아, 관광객인데. 물론 경찰의 입장을 이해를 못하는 건 절대로 아닙니다. 아니, 법이 그렇다는데 저희가 뭐 어쩌겠어요.
So no matter how unfair this is, you cannot do anything about it, right? I'm not blaming you. I mean, asking you how it works.
No, I know, but I literally just said that a couple of times to you. There's nothing that we can do.
환전소 안에는 수수료가 명시되어 있었으니까 업체 측에는 잘못이 없다는 거예요.
그저 혹시라도 뉴욕에 갈 계획이 있으시다면 환전은 미리 하시거나 아니면 현지 은행을 사용하시는 걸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범죄 사기 전문가 폴 윌슨이 말했습니다. 강도를 당했을 때 비난의 화살은 피해자의 목에 칼을 겨눈 범죄자를 향한다. 하지만 사기를 당했을 때 이 화살은 사기꾼의 농간에 넘어간 자기 자신을 향하게 된다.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 사기만큼 죄질이 악한 범죄는 없다. 정확히 말하자면 이걸 사기라고 할 수도 없습니다. 환전소에선 법을 어긴 게 없잖아요. 다음에는 조금 더 밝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laughs>
I'm sorry?
Huh?
You say what?
I'm doing YouTube and I have millions of views usually. So I hope that your business goes very, very bad.